뭐, 뭐.
어. 자, 자입니다. 형님.
아,
자입니다. 이재명 정부 타도합니다. 지금 예.
아, 잘합니다.
나라 완전히 지금 망합니다. 문제가 중국이 좋다고 지금 예.
아,
중국 개입 부정선거로 된 이 가짜 대통령 지금 나라 완전히 말아먹고 있습니다.
아,
나라 전부 다 완전히 깡통 찹니다. 지금 깽판 칩니다. 대법원장 지금 탄핵합니다. 문제가. 자, 대법원장도 힘을 조이대여 힘을 내라.
갈수록 힘들어.
재판 그래 네 번 빨리 재판 실시해라.
아,
니 지금 예. 눈치 보지 말고 재판 빨리 실시해라. 자, 이겁니다. 재판 하자.
아,
재판. 재판을 실시해라. 대법원은 빨리 자 재판을 실시해라 이겁니다.
아,
재판을 빨리 가둬라. 감방에다가 지금 안 그러면 지금 나라 다 망한다. 지금 캄보디아에도 지금 대학생들 다 오늘 죽었습니다. 문제가 그동안에 제 정부에서 지금 하나도 지금 손도 안 보고 있다가 지금 몇천 명 지금 죽어야지.
맞아, 맞아. 어, 어, 식구도 난리야, 지금.
어 지금 캄보디아 사태 보십시오.
예.
지금 정부가 지금 전혀 도리어 그 사람들 갖다가 보이스피싱에 가담한 범인으로 취급합니다. 이 미친놈들.
맞아, 맞아.
예, 이 학생들이 이 사람들이 지금 도리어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왔다고 지금 도리어 가담자라고 자 가해자로 지금 몰아넣었습니다. 미친 외교부 장관도 지금 예, 대학생들 자 청년들 지금 예, 캄보디아에서 죽었는데 이 사람들을 지금 자 가상적인 범죄자로 보고 있습니다.
예,
가해자로 보고 있습니다. 문제가 지금 지금 그렇습니다. 사람이 지금 몇백 죽었는데 지금 그 사람들이 지금 예, 범죄인 줄 알고 가담했다고 지금 예, 범죄자 취급하고 있습니다. 죽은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예, 자 장기적 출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문제가 자 전부 다 유아 지금 마약입니다. 이 하는 일들이 이거를 지금 눈 감고 봐주고 저거 하나 죽으면 난리 치면서 그냥 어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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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대학생이 청년들이 지금 몇백 명 죽어야지 비로소 지금 움직이나 정부를 빨리 움직이고 빨리 다 데리고 와. 지금 냅두지 말고 무슨 지금 캄보디아에 얼마나 죽어야지 정신 차리노 지금.
예,
아이고 우리 아들 같은 애들 지금 다 좀 거기서 몽둥이 맞고 그냥 찔리고 그냥 보이스피싱 자 아니요 해라고 지금 예 압박하집니다.
맞아, 맞아.
감사합니다. 자 오늘 이거 끝내죠.
예.
어 감사합니다. 자 어디 어디.